안녕하세요. 전 바로 용박사와
윤박사.
오늘은 호박 토마토가 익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호박이 된 토마토판 보셨나요? 이어져 있는 건 아니니까 뭐 큰 상관 마세요. 네, 하나씩 신고 익었나 가볼게요. 세 개 폈는데 익었나요? 하나? 몇, 몇 개?
어, 딱 하나 토마토.
어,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익었네. 두 개 익었을 줄 알았는데.
냄새 난다. 그래요?
네. 여기 호박이 된 토마토가 있네요.
이 풍선 요거 따졌나요?
근데 이게 한 발 나니까 좀 어, 풍선.
응.
제가 갖다 드릴게요. 찍어주세요.
호! <laughs> 웃기다.
제가 이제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은
빨간 토마토를 여기서 찾으실 수 있겠습니까?
맞아요.
빨간색이 보이나요?
여기 있어요.
맞아요. 우리 집 빨간색 손질에 딸기도 있. 저기 호박이 된 토마토.
저기 바구니도 있지요.
어, 중간 크기가 익었어요. 제일 큰 거는 아직 안 익었어요. 어, 호박 토마토 네 개인데?
그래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기도 넷.
그렇네요.
네 개네. 호박 토마토 네 개.
한 개 더 있네.
하나 더 넣으려나 봐. 다른 호박 토마토 말고 다른 토마토, 다른 토마토는 없나?
이것도 호박 토마토 됐으면 좋겠다. 그렇네요.
맞아요. 네, 호박 토마토가 익어서 내일 보박사랑 이박사가 저희 엄마 아빠거든요.
맞아요. 그거.
그거 오면 같이 네 조각 잘라서 나눠 먹으려고요.
<laughs> 네, 맞아요.
오늘은 뭐 박박사도 줄 수 있겠네. 그러면은 이 토마토가 맛있게 익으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편에서 만나요.
참 안녕!